안녕하세요. 부동산은 마음입니다. 아틀란타 집신 우주 최강 에이전트 써니입니다. 제가 오늘 날씨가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게 너무 좋아. 정말 주변이요 다 뭐라 그러죠? 가을색이에요. 이렇게 가을색인 이런 날 미쳐버리지 않나. 제가 오늘은요 브레즐톤에 있잖아요. 샤토우 알렌까지 오고야 말았던 곳이었던 곳입니다. 제가요 지금 여기 앞에 여기 있는데, 아니 나 이거 깜짝 놀, 나 이거 짝퉁 잔디인 줄 알았어요. 어쩜 잔디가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완전 좋아요. 잔디가 너무 좋아요. 잔디가 너무 좋아서 깜짝 놀랐어요. 어떻게 이렇게, 그러니까 이 잔디는요 지금 저희들 잔디랑 좀 다른 거죠. 버뮤다 잔디지만서도 조금 질이 좋은 거였던 것입니다. 근데 이 집은 제가 들어가기 전에요 3car garage가 있거든요. 그리고 1층에 안방이 있는데 저쪽으로 cottage house가 또 있어서 제가 먼저 가봅니다. Alright. 자, 제가 이제 cottage house를 가기 위해서 걷습니다. 걸어갑니다. 걸어갑니다. 가을길을 써니가 걸어갑니다. 자, 이렇게 가면은 따로 완전히 separate 입구가 돼 있어서 돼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재밌게 말이죠. 따라오세요. 이쪽으로 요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RV나 아니면 second car나 이렇게 있으시면 여기가 또 큰 cul-de-sac인데요. 이렇게 가시면 돼요. 또 여기도 어떻게 가야 돼? 이렇게. 짠짠짠짠. <laughs> 여러분 즐겁게 사세요. 여러분 아무리 상황이 안 좋고 조건이 안 좋아도요 행복은 말이죠 선택이랍니다. 조건 때문에 행복한 건 오래 못 가요. 여러분 마음 깊숙한 곳에 행복이라는 단어를 다 누구나 갖고 있거든요. 찾으세요. 그래서 그거를 쟁취하십시오. 행복은 쟁취하는 자의 것입니다. 써니도 쟁취했잖아. 자, 여기입니다. 그러니까 cottage house가 따로 이렇게 있어요. 그러니까 집은 저쪽에 있어. 그러니까 저쪽에도 3car garage는 있지만서도, 와, 여러분 보셨어요 이거? 이거 보세요. 이 garage가 저 위에 이거 몇 피트쯤 될 것 같으세요? 와, 엄청나죠? 여기에 40풋짜리 RV가 들어간다고 하니까 RV 알만한 사람은 다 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앞에 보시면 현관 입구도요 되게 조그만 있잖아요. second house 집처럼 생겼어요. 그러니까 이 안은 사실상은 텅 비었어요. 그러나 이렇게 보면 이것도 또 사면벽돌이야. 사면벽돌을 창문까지 넣어서 여기 봐봐. 실례합니다. 여기가 cottage였던 곳입니다. 이제 제가 다시 집으로 갈게요. 제가 저 cottage house까지 걸어와서 숨이 막힙니다. 힘들지만서도 마저 집 안으로 들어갑니다. 이거 계단이 또 이렇게 이쁘게 이게 사면 벽돌이에요. 아까 cottage house도 사면 벽돌이었거든요. 하얀 벽돌이야. 깨끗해. 이쁘잖아. 자, 올라갑니다. 따따따딴 따따따딴 이렇게 여기 올라가서 이 앞에도 있잖아. 다 벽돌로. 온통 porch까지 다 벽돌로 돼 있어요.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집이지만서도 장점도 많은 집입니다. 그리고 땅이 1.75에이커예요. 아니 subdivision 하는 1.75에이커에 cottage house가 따로 있는 이런 집.
웬 말입니까? 여러분, 안으로 alright. 자, 제가 들어왔습니다. 밖에 그냥 가을 햇살에 바람이 부니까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이런 날은 사실 놀아야 돼. 근데 이런 날도 써니는 이래요. 어쩜 그렇게 열심히 일만 하니. 자, 이 앞은요, dining입니다. Dining이고, 이거 dining 등이 딱 이렇게 생겼고 dining이에요. 그러니까 사실 이렇게 큰 집들은 사실 비어있는 게 좀 아깝기는 하죠. 그죠? 자, 살짝 staging만 해놔도 집이 확실히 다르긴 한데 좀 아쉬워요. 그런데 여기 dining이었던 곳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먼저 갈게요. 제가 이쪽으로 나오기 전에 이쪽으로 오면요. 자, 여기로 들어오니까 여기 너무나 세상에 나 이렇게 조그만 거 보다 보다 처음 봐. 이렇게 타원형으로 있잖아요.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컵 같은 거 씻고 여기다 와인잔 이렇게 rack할 수 있게 이렇게 돼 있어요. 너무 귀엽잖아. 그리고 이런 데 있잖아요. 이렇게 몰딩으로. 그러니까 아무래도 요 시대 때는 어떻게든 특이한 몰딩을 갖다 둘러줘야지 집이 좀 럭셔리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데도 그냥 머리 꼬은 머리처럼 이렇게 베베 꼬여서 이렇게 돼 있죠. 다 몰딩이요. 하얗고. 여기는 뭐 오븐이 여기도 삼겹살, 소고기, 스테이크 다 구울 수 있게 되게 상당히 넓습니다. 여기 4개가 있고, 그죠? 넓죠? 이 ventilation은 뚜껑 커버도 돼 있어요. 이거 빼면은 ventilation이 되는 겁니다. 근데 요즘 집이 아니다 보니까 island는 없지만 요즘엔 바퀴 달린 island 있잖아요. 그런 거 갖다 놓으면 좋고, 여기는 뭐 돌덩이랍니다. 나는 돌덩이, 돌덩이랍니다. 돌덩이에요. 여기 바이킹 냉장고 있고 전자레인지 있고 여기 쭉 돼서 이게 집이 너무 크다 보니까 이 구조를 잘 익히셔야 돼요. 여기는 three car garage입니다. Three car garage도 천장이 상당히 높습니다. 천장이 높고 안에 전체 이렇게 중앙 시스템 청소하는 거 있잖아요. 거기 달려 있어요. 들어오면 이쪽은 unfinished 지하실입니다. 지하실이 unfinished 있는데 상당히 넓어요. 상당히 넓고 이쪽이 세탁실이에요. 이 집이 1층에 안방이 있는 floor plan이에요. 1층에 안방이 있으니까 2층에 세탁실이 있으면 이상하잖아. <laughs> 그러니까 1층에 있는 곳입니다. 세탁기가 뭐 충분히 넓죠. 그리고 이런 거, 예, 다리미 판이 옛날에는 이렇게 다리미 판, 어머 다리미도 들어있어. 여기 창이 또 여기 있어서 옆에 side parking lot입니다. 뭐 세탁기 건조기 LG로 갖다 끼워 넣었어요. 여기 돼 있고 이제 이렇게 오면 여기가 주방이에요. 아까 제가 설명드린 주방인데 주방 앞쪽으로 팬트리가 있습니다. 팬트리가 넓죠. 이 정도면 넓습니다. 얼마나 더 너무 너무 많이 쟁여놓고 먹지 마세요. 요 정도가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family room이 저쪽에 뻥 뚫린 데가 이쪽에 하나 있어요. 그러니까 옛날이라면 좀 그렇지만 이 시대는 이런 집을 참 많이 지었어. 제 친구 집도 골프장에 있는데 이런 똑같은 구조입니다. 트랩이 얹어져 있고 여기도 벽난로가 있고요. 여기가 여기 살짝 slowly bay window 했는데 밖에서 보면 이게 상당하니 이쁩니다. 여기 천장이 상당히 높죠. 여기 다 이렇게 stone 이렇게 달았고요. 그러니까 여기도 여기가 아까 여기 dining 있었고 여기 breakfast입니다. Breakfast 등이 dining보다 더 웅장한데요. 약간 빈티지 스타일인가 봐. 그죠? 빈티지 스타일이고 이쪽에서 밖으로 나갈 수 있거든요. 제가 한번 요쯤에서 밖으로 나가 볼게요.
자, 제가 나왔는데요. 오늘 가을 햇살이 너무 눈이 부십니다. 여기도 다 4면 벽돌이니까 다 벽돌이고요. 이 deck이 여기 조금 있고 밑에 좀 half 계단을 내려가서 저 밑에 또 있어요. 그러니까 deck이 double deck입니다. Double deck입니다. Double deck으로 이렇게 되고, 와, 벽돌 진짜 많다. 벽을 대비고, 그냥 여기 이제 지하실이 돼 있지만, 그다음에 요 앞으로 있잖아요. 펜스는 아마 강아지 키워서 펜스는 일부러 저기 다 땅이야. 완전 땅이야. 너무 큰 땅이야. 여러분, 이렇게 HOA가 있어요. 근데 있는데 땅이 넓습니다. 그리고 아까 본 것처럼 따로 separately 그 cottage house도 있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제가 안으로 들어갈게요. 자, 이제 이렇게 들어오면요, 이쪽에 아까 저기 조그만 부엌 앞쪽에 거기 있었고 living room, 여기에 이제 family room이지. 와, 이 웅장한 천장 봐. 대부분 이게 window가 두 개인데 여기도 3단이네. 엄청 천장이 높아요. 와, 이거 사실은 이 화면상으로도 이 웅장함을 담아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어떡하죠? 세상에 여기에 단 이 stone은 웬만한 집 한 채 지을 것 같네. <laughs> 그렇지 않아요? 웬만한 집 한 채를 지을 수 있고요. 여기는 직접 가스가 올라오지만 돌멩이로, 그러니까 뭐죠? 장작으로 좀 불을 폈던 것 같습니다. 양쪽으로 bookshelf가 있고, 어우, 이거 돌멩이가 상당합니다. 이렇게 되고, 와, 천장이 장난 아니야. 너무 멋있는 이렇게 돼 있고, 이 집은 1층에 안방이 있어요. 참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죠. 따라오세요. 자, 제가 이 안방으로 들어가는데 안방으로 들어가는 통로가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꺾여갖고 동그랗게 앞에 뒤에 이렇게 돼 있어요. 약간 좀 어디 소굴에 들어가는 것처럼 돼 있고, 요 앞에 이렇게 towel closet이 넓게 돼 있고야 말았던 것이고, 여기에 half bath인데요. Half bath인데 여기도 아우 그냥 렐라렐라 신데렐라가 여기서 행복하게 살았던 곳입니다 할 만큼 웅장하게 돼 있고, 이런 데도 이쁘고 black하고 white로 이렇게 해놓은 타일은 이렇게 돼 있고, 여기 화장실 등도 그러니까 half 화장실인데 상당히 큽니다. 그리고 저희 안방으로 갈게요. 자, 이렇게 앞으로 가면은 안방인데, 세상에는 안방문이 세상에 방, 이거 사실 문 하나짜리인데 두 개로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귀엽게 이렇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1층에 안방이 있다 보니까, 근데 1층에 안방이 되게 큽니다. 이 집이 5,000 square feet이에요. 4,981. 그러니까 크죠. 지하실이 finish 안 돼 있고 1층, 2층만 5,000이 가까이 되는데 거실이 뻥 뚫렸으니까 사실 넓은 집이죠. 뭐 창문이 뒤에 쫙 있는데 여기 사이드에도 또 창문이 있죠. 그리고 이런 거 마루는 아시겠지만 이거 뭐예요? 이거는 real hardwood floor입니다. 이렇게 돼 있고, 오히려 목욕탕이 더 문이 더 큰데 안방보다? <laughs> 그죠? 목욕탕이 double door가 더 큽니다. 이렇게 들어와 보면은 이 집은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다 보니까 옛날, 어머 근데 shower room이요 크다. 두 군데네. 여기서 샤워하고 여기서 이렇게 빼가지고 한번 헹구라고.
둘이서 하기엔 좀 버겁고, 근데 여기 이렇게 앉을 수 있어요. 여기서 어떻게 하라고? 앉으나 서나 손님 생각 하라고 이렇게 돼 있네요. 여기에는 쿠지쿠지 자쿠지가 있고야 말았던 곳입니다. 이쪽으로 옷방이 어떻게 돼 있냐면, 옷방에 창문이 있는 거 좋다 그래서 나쁘대. 좋다고 했지 않나. 자, 뒤쪽으로 다 옷방입니다. 옷방이 넓어요. 옷방이 좁지 않습니다. 상당하게 좋네요. 옷방이 이렇게 넓고, 옷방을 나오시면 이쪽에 여자 거 남자 거 하시면 되고, 자, 여기는 아무래도 사람이 많으니까 여자분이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는 은밀한 bathroom이었던 곳입니다. 제가 이제 나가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안방을 나오면요, 아까 여기 다이닝이었던 다이닝이 나오고, 이쪽에 그냥 공주님이 내려올 것 같은 계단이 휙 있으면서 있는데, 제가 이따 올라가고, 이쪽 먼저 홈 오피스가 있습니다. 홈 오피스가 너무나 크게 라이브러리야, 라이브러리. 이렇게 큰 프렌치 도어로 돼 있어서 홈 오피스가 있어요. 어우, 참 등이 상당히 크죠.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bay window로 아까 뒤에 된 것처럼 여기가 앞에 뒤에 옆에가 이렇게 bay window가 많네요. 그러니까 좀 기술 점수, 조금 기술 점수 드릴게요. 제가 이제 2층으로 alright. 현관 앞에서 보면은 이 계단이 slowly 꺾였어. 그냥 확 꺾인 게 아니라 slowly 동그랗게 꺾여서 진짜 옛날 궁궐에나 있는 듯한 그런 계단이고요. 여기도 여기다 무슨 대부분 그림이나 꽃꽂이 같은 거, 가짜 꽃꽂이 같은 거 하나 해놨더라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올라오면요, 이쪽으로 아까 뻥 뚫린 거실이 있고요. 그 다음에 복도가 넓죠? 좁지가 않아. 넓어요. 그리고 이쪽으로 방이 하나 full bath 딸린 방이 있습니다. 여기는 카펫이 1도 없습니다. 뭐 2층인데도 천장이 어때요? 겁나부리 높아요. <laughs> 겁나부리 높고, 옷방 있고 화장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오면 2층에 이제 방이 3개 있거든요. 이쪽으로 복도가 또 있어요. 이렇게 복도가 많아요. 자, 이 방을 들어오니까요. 이 방은 뒤쪽 방이죠. 뒤쪽 방인데 여기 이제 창문이 그래도 3개나 있었던 것입니다. 제가 사실 가격이 적당한 집은 뒤에 방들은 창문이 하나라고 그랬잖아. 비싼 집이니까 창문이 3개야. 이쪽에서 요 방은 제켄질인데 요 방은 이쪽 거 이제 세면대나 쓰고 오르륵 오르륵 하고, 그다음에 여기에 toilet이 있고 욕조가 있어요. 여기 욕조가 있는데 욕조 위에 창문이 귀엽게 나져 있고, 그리고 이쪽 방은 이쪽 걸 쓰는 거야. 부딪히지 않을 거야. 그래서 큰일 보거나 샤워하지 않으면 이쪽을 부딪히지 않게 이렇게 문을 닫을 수 있게. 이게 옛날에는 그랬어요. 요즘에는 막 오픈해서 일을 다 보지. 옛날 사람들은 조신했던 곳입니다. 써니처럼 이렇게 조신하게 긴 치마 입고 왔잖아요. 여기가 이제 요 방이 옷방입니다. 뭐 나쁘지 않네요. 옷방 되고, 여기도 이제 방이죠. 여기도 뒤쪽 방이지만 여기도 역시 창문을 2개 끼워 넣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다 마루죠. 그 마루가 스크래치 하나가 없다. 참 마루 관리 잘하셨다. 아까 저 계단에서 올라와서요. 이게 옛날 집인데, 완전 옛날 집인데 로프트가 있어요. 어떡할 거야, 어떡할 거야. 너무 귀여운 로프트도 있잖아. 로프트에서 LG TV를 보셨던 곳입니다. 이렇게 있고 여기 로프트야. 그러니까 여기가 이렇게 로프트니까 여기 넓게 거실에서 여기서 이렇게 밖에서 밥 먹어라 그러면 이렇게 말할 수 있고 대답할 수 있을 것. 어우, 밑에가 그냥 떨어지면 크게 다치겠어요. <laughs> 이렇게 돼 있고 지하실은 unfinished고 1층에 안방이 있고 2층에 방 3개, 화장실 2개, 로프트가 있는 이런 거대한 집. 땅은 얼마라고요? 1.75 에이커입니다. 근데 HO도 있는 동네고 또 separately cottage house도 있어요. 어떠세요? 여러분 이 집 잘 보셨죠? 이 집은요 샤또우 알렌. 그러니까 불란서 사람이 미국으로 올 때 제일 먼저 조지아에서 여기를 자리 잡아서 샤또우 알렌으로 자기네가 이름을 지은 거고요. 샤또우 알렌 그러면 골프장하고 와이너리가 상당히 유명합니다. 그래서 또 126번이 5분 거리에 있어요. 그리고 또 뒤쪽으로 가면 미국 내에서 제일 클 예정인 Northeast Hospital이 지금 증축을 하고 있어서 위치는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지난번에 다른 집 찍을 때도 말했던 아카디아라고 하는 큰 길거리 쇼핑몰이 또 병원 앞쪽으로 큼지막하게 자리 잡고 있을 예정이라서 이쪽으로 많은 분들이 지금 이주하고 계신데 이 집은 올해는 됐습니다. 샤또우 알렌에 최근 집도 있고 오래된 집도 있는데 오래된 집 동네는 약간 오래된 집 됐으면서 땅이 넓고 요즘 집으로 지은 집들은 따닥따닥따닥따닥 붙어 있다라는 게 다릅니다. 근데 또 이렇게 땅이 크고 이렇게 따로 separately cottage house도 있으니까 또 진짜 나만의 유유자적하는 삶을 살고 싶으신 분 있잖아요. 그리고 또 1층에 안방 있잖아요. 그러니까 1층에 안방 있는 거 찾는 분도 있어요. 그리고 또 지하실에 unfinished로 있으니까 또 거기 potential이 많아서 뭘 갖다 끼워 넣어도 되고 또 이렇게 다시 리모델을 하셔도 되니까 potential이 상당히 있는 그런 집입니다. 땅은 1.75 에이커고요. 또 써니는 이 가을에도 또 열심을 내서 또 집을 소개해 봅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가을이야. 완전 가을 날씨 같아서 너무 멋진 것 같아요. 여러분 2025년의 가을을 어디선가 이 세상 어디선가 지내고 있는 여러분, 오늘 하루는 행복하십시오. 오늘 하루가 지나면 내일이니까 내일은 또 오늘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매일매일 하루만 행복하시면 돼요. 우리는 하루살이처럼 하루만 행복하면 매일이 행복한 겁니다. 너무 감사하고요. 이 집 말고도 질문하실 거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어느 때나 연락 주시면 되고요. 써니유는 항상 여러분을 위해서 준비된 에이전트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써니는 열심이잖아. 좋은 집은 감사하잖아. 손님은 손님은 사랑이잖아. 써니를 향한 사랑이잖아. 감사합니다. 부동산은 마음입니다. 애틀랜타 집신 우주 최강 Agent 써니였어요. Bye. See you later. 우주 최강 Agent 써니였어요. Bye.